그리고 또 민사상으로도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?
엄청나게 문제가 되죠.
민사상 문제 많이 되지.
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거 전 돈 문제는 잘 몰라가지고. <laughs> 왜 그러세요?
<laughs> 충격적인 발언입니다.
민사상으로도 뭐 문제가 좀 있잖아요. 우리 또 민, 민법의 대가이신 또 정의사님.
<laughs> 민사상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. 뭐 방금 말한 대로 형사범죄를 저질러서 피해를 입혔으니까 불법행위 손해배상 책임이 당연히 성립하고요. 그리고 뭐 들어보니까 공연 중에 그런 일이 일어났고 악령이 다른 멤버 모습을 하고 뭐 했다니까 결국 노래 진행에 각 파트가 나눠져 있을 텐데 그 부분도 방해한 거 아니겠습니까? 공연이라는 업무를 방해한 업무 방해죄도 저지른 거고 그로 인한 손해배상도 어마어마하겠죠.
어, 그러네요. 예.
공연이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갔고 그로 인한 피해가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형사적인 손해배상이 될 수도 있겠죠.
그러네요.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 말씀하시면서 업무상 어, 업무 방해도 될 수 있고 어, 아니면 위계에 의한 뭐 어, 업무 방해 뭐 구체적으로 뭐 그렇게 성립할 수 있겠네요.
아니 근데 예, 그렇죠. 어, 변신해서 뭐 했다니까 위, 위계라고 봐야겠죠.
변신해가지고. 네네. 그렇죠.
예.
예. 아, 심각하네.
아니 근데 듣다 보니까 그 청구의 상대방인 피고를 그러면 악령으로 할 수는 없을 텐데. 진우? 진우도 악령이라면서요.
아, 우리 사자보이스를 건드리면 좀 위험한데. 아니, 이거는 죄는 죄니까요. 그죠? 아,
귀마는 좀 재산이 있습니까? 집행이 가능합니까?
아 그거는 제가 조 재산 조사를 못해가지고. 근데 뭐 수백 년 동안 살아왔는데 뭐 재산 없겠습니까? 귀마가. 애들 악령들 뭐 먹이 살리고 했는데.
하여튼 뭐 손해배상 책임은 당연히 성립하는데 실제 누가 지옥으로 집행하러 갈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.
<laughs> 아니 뭐 인간 세계에 떠도는 애들이 있으니까 뭐 어쨌든 우리는 그 범죄 현장을 받고 범인을 특정할 수 있잖아요. 일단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고, 우린 뭐 조사 기관은 아니니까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해요.
아, 맞습니다. 민사집행에 있어서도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 있잖아요. 일본국이 손해배상자가 됐을 때 일본에 가서 뭐 강제집행하기 사실 어렵잖아요. 근데 이제 국내에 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을 압류하거나 뭐 경매 신청하거나 해가지고 환가에서 손해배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
맞아요.
그렇게 해주기도 해요. 지옥에 본 재산이 있겠지만 여기 뭐 옥문을 뚫고 뭘 이렇게 구축해 놓은 기지가 있거나 뭐 재물이 있다면 그걸 집행할 수는 있겠네요.
<laughs> 그렇죠.
네.
예.